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심플한 느낌의 팔찌를 하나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. 제가 완전 불투명의 매트한 느낌의 시드 비즈를 하나 구입을 했는데 이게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걸로 한번 팔찌를 만들어 볼게요. 오늘은 다음과 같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. 0.3mm 우레탄 줄로 제작을 할 거고요. 14cm 정도 길이의 팔찌를 제작한다 쳤을 때 재단은 80cm 정도로 해주었습니다. 그리고 두 개의 바늘을 양쪽 끝에 넣어주었고요. 이제부터 만들어 볼게요. 세 개의 비즈를 먼저 끼워줍니다. 비즈를 실 중앙으로 옮겨준 뒤 그리고 하나의 비즈를 양쪽 줄에 교차시켜주고요. 양쪽 줄을 팽팽히 잡아당기시면 이런 십자 모양이 나옵니다. 다시 하나의 비즈를 양쪽 줄에 교차해 주시고 각 줄에 비즈 하나씩 총 두 개를 끼워줍니다. 다시 한번 비즈 하나에 양쪽 줄을 교차시켜 주신 뒤 양쪽 줄을 팽팽히 당기시면 이렇게 두 개의 십자무늬가 나오게 됩니다. 두 번째 십자무늬 만드는 방법으로 계속해서 진행해서 본인의 팔 길이까지 만드시면 되는데요. 이게 만드는 방법이 어렵지는 않은데 비즈가 자꾸 줄이 얇아서 만들기가 생각보다 좀 까다로우실 수는 있어요. 저는 해리포터 보면서 천천히 완성을 했는데요. 좀 평소보다 짧게 제작을 해서 손목에 타이트하게 붙는 형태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요. 보셨을 때 위쪽에 있는 줄을 가장 맨 왼쪽에 있는 비즈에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넣어줍니다. 그리고 당겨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. 매듭을 한번 지어주시고 조금 더 단단하게 하기 위해 두 번 지어주시면 됩니다. 평소보다 좀 느슨하게 매듭을 당겨줄게요. 팔찌 자체가 타이트해서 매듭까지 타이트하면 착용감이 안 좋을 것 같아서 느슨하게 진행을 했습니다. 팔찌가 대답을 하네요. 응이라고. 응응. 네, 그래요. 네, 이제 순간 접착제로 마무리해주시면 완성입니다. 네, 오늘은 작은 사이즈의 비즈로 팔에 착 달라붙어서 타투인 척하는 팔찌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만드는 방법은 좀 쉬웠는데 그 인내심이 제법 필요한 팔찌였습니다. 네, 오늘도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. 안녕!